할리우드 배우 에즈라 밀러가 내한합니다. 코믹콘 서울 2018 측은 8월 3일부터 5일 서울 코엑스에서 개최하는 코믹콘 서울 2018의 엔터테인먼트 게스트로 에즈라 밀러가 내한하기로 전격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에즈라 밀러는 엠마 왓슨과 출연한 월플라워에 이어 신비한 동물사전을 통해 특유의 매력을 선보이며 수많은 한국 팬들을 사로잡았는데요. 2016년부터는 DC 영화의 히어로 플래시로 캐스팅되며 배트맨 대 슈퍼맨, 저스티스의 시작, 저스티스 리그에서 활약 중입니다. 특히 에즈라 밀러는 해외 현장 및 SNS에서 한국 팬들이 선물한 두루마기를 입고 공개석상에 등장하는 등 한국 팬들에 대한 애정을 보여줬습니다. 또 그는 지난해 코믹콘 서울에서 조사한 만나고 싶은 스타 게스트 설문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하며 한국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확인했습니다. 코믹콘 서울은 지난해에도 닥터 스트레인지의 매즈 미켈슨의 첫 내한과 더불어 옥자의 스티븐 연이 함께한 바 있습니다. 한편 코믹콘 서울 2018은 코믹, 영화, 할리우드 스타, 피규어, 애니메이션, 토이, 게임, 그리고 코스플레이까지 폭넓게 즐길 수 있는 행사입니다. 사진은 코믹콘 서울 2018 제공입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박미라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